우리나라 최초의 대한약전은 보건사회부 고시 제25호로서 1958년 10월 10일 약의 날에 발행되었습니다. 약사법 규정에 따라 이 약전에서는 의약품의 강도, 순도 및 품질의 적정을 기하기 위하여 그 성상, 확인시험, 순도시험, 정량법, 저장법과 상용량 등의 규격을 정하였습니다. 당시 약전편찬위원회는 신효선 위원장을 비롯하여 10명으로 구성되었으며 생물학적 제제, 생약수지, 일반시험법, 제제, 통칙, 화학약품 등 6개 분과위원회에서 3년 동안 편찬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. 대한약전의 본문은 통칙, 약품 각조, 기준, 제제총칙, 일반시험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대한약전 공로메달은 대한약전 편찬자들에게 제공된 것으로 대한약전 편찬 공로상이라고 새겨져 있습니다.